교독하실 거예요. 예. 잠언 4장 1절로 9절까지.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게 해 주의하라. 나도 내 아버지에게 아들이었으며 내 어머니 보기에 유약한 외아들이었노라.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에 말을 잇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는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밭이 옥토의 밭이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말씀하시옵소서. 듣겠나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옥토밭에 떨어져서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나이다. 아멘. 옆에 사람들 인사하십시다. 잘 오셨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도에게는 두 분의 아버지가 계십니다. 육신의 아버지 그리고 영의 아버지가 계세요. 오늘은 육신의 아버지의 교훈과 훈계에 대해서, 영의 아버지의 교훈과 훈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말씀 보니까 아들들아 내 훈계를 들으라. 아들들이 아비의, 육신의 아버지의 아비의 훈계를 들을 것 같으면은 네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게 되어진다. 6절 말씀에 그가 훈계가 너를 보호해 준다. 얼마나 험악한 세상입니까? 이 훈계가, 아비의 훈계가 너를 보호해 준다, 지켜준다. 8절 말씀에 훈계가 너를 높여준다. 또 9절 말씀에 이 훈계가 너를 영화로운 면류관을 얻게 하게 할 것이다 하셨습니다. 솔로몬은 자신의 예를 듭니다. 자신의 예를 들어서 3절 말씀에 나도 내 아버지의 아들이었다. 또 어머니에게는 유약한 아들이었다.
이 솔로몬에게 아버지가 누굽니까? 솔로몬의 아버지는 다윗이죠. 다윗이 아비로 있으면서 자기 아들 솔로몬에게 끊임없이 교훈하고 훈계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열왕기상 2장 1절 말씀은 더 많이 훈계하고 교훈했을 것인데, 대표적인 예를 들라 하면은 열왕기상 2장 1절 말씀에 내가 다윗이 나이 많아 늙어서 이제 그가 생명을 떠날 때에 열왕기상 2장 2절 말씀에 이제 내가 모든 사람이 가는 길로 네가 가게 되었다. 너는 대장부가 되어라. 3절 말씀에 내 모든 그런 명령을 지켜서 그 길로 행하고 법률과 계명과 율례와 증거를 율법에 기록된 대로 지켜 행하라. 육신의 아버지 다윗이 자기의 아들 솔로몬에게 이렇게 훈계, 교훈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교훈이 어느 것 하나 틀린 거 있습니까? 악한 거 있습니까? 그죠? 무흠하잖아요. 완전하잖아요. 그래서 이 솔로몬이 아비의 훈계와 교훈을 잘 귀담아 드렸을 것 같으면은 네 가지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겠죠. 그 훈계가 솔로몬을 보호하고 솔로몬을 지켜 행하고 그를 높이고 영화로운 그런 아름다운 관을 얻게 하겠죠. 근데 이 육신의 아버지가 다윗이 솔로몬에게 이렇게 훈계하고 교훈할 때에 그 훈계가 들렸겠습니까? 훈계가 들리지 아니하고 요즘 말로 그 훈계가 들리지를 아니하고 그 훈계가 꼰대 훈계로 그렇게 흘러버렸을 거예요. 듣지를 못했을 거예요. 솔로몬이 언제 자기 아버지의 그런 교훈과 훈계가 들려지기 시작했겠습니까? 그때는 솔로몬이 이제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고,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아버지의 나이가 되었을 때에 그 아비의 훈계가 들려지기 시작한 거예요. 아비의 훈계를 들으라. 그리하면 네 가지의 많은 그런 이 열매를 맺을 수 있겠구나. 그것을 마음속에 새긴 거예요. 그리고 그때 이 솔로몬이 자기 아들 르호보암에게 자기의 끊임없이 또 훈계하고 교훈합니다. 아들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라. 그리하면 네가 살리라. 네가 살고 뿐만 아니라 많은 그런 이 열매를 맺게 되어지고, 뿐만 아니라 네가 높임을 받고 네가 보호함을 받고 지킴을 받고 여호와의 영광스러운 그런 면류관을 네가 얻게 될 것이라.
다윗과 솔로몬 예가 나오는데, 다윗과 솔로몬이요, 여러분들 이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라 할 만큼의 그런 이 책임감 있는 그런 삶을 살았겠습니까? 이 다윗은 그렇지를 못했죠. 우리아를 죽이고, 다윗의 최대의 그런 오점 가운데 하나죠. 우리아를 죽이고 밧세바를 범했습니다. 최대의 오점 가운데 하나인데 이 일로 말미암아서 암논이 다말을 범하고, 뿐만 아니라 이 암논이 이 다말의 신오빠인 이 암논에게 죽임을 당하고, 압살롬에게 죽임을 당하고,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키고 결국 압살롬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렇죠. 솔로몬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이 다윗보다 더 많은 그런 허물 가운데 허우적거리죠. 진흙탕의 그런 삶을 살지 않습니까? 1,000 번제를 드린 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이지만은 1,000명의 그런 후궁을 드리고 1,000명의 그런 이 여러 가지의 그런 우상 숭배를 행하고 전무후무한 그런 이 전무후무한 이 부귀영화를 누리면서 허우적거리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다윗과 솔로몬이 자기 아들들에게 아들들아 내 훈계를 네가 들으라 하였을 때에 여러분들 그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그 교훈대로 훈계대로 살지 못했던 이 다윗과 솔로몬이 훈계를 할 때에 그 훈계의 그런 마음이 어떻겠어요? 미안의 마음이 들지 않았겠습니까? 후회로운 그런 부끄러운 그런 마음, 얼굴이 화끈거리는 그런 마음으로 이 훈계를 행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렇죠? 제가 같으면 그럴 것 같아요. 제가 훈계한 것처럼 살지 못했으면 얼굴이 화끈거리고 부끄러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자녀들을 훈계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자기 아들들에게 아들들아 내 훈계를 들리게 해주셔서 그 아들들이 윤택한 그런 삶을 살고 기름진 그런 삶을 살고 네 가지의 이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기름지는 그런 삶, 넘치는 넉넉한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는 것, 이것이 육신의 아비의 그런 마음이곤 합니다. 저와 여러분도 육신의 아버지의 아들일 때가 있었죠. 우리가 연약한 그런 이 유약한 어머니의 유약한 아들이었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 부모님들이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아들들아 내 훈계를 들으라고 끊임없이 훈계했는데 그 훈계가 우리 마음속에 새겨진 바 됐습니까? 안 들리잖아요. 꼰대 훈계로 그렇게 여겨버리잖아요. 어느 때 부모의 그런 훈계가, 어느 때 부모의 그런 교훈이 우리 마음 가운데 차곡차곡 쌓여서 아 그렇다, 내 아들들 아비의 훈계를 들으라, 훈계를 들으면 네가 살리라, 높임을 당하리라 하는 보호를 받고 지킴을 받으리라 하는 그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언제 들게 됩니까? 우리가 자녀를 낳고 부모의 그런 나이가 되었을 때 비로소야 부모의 그런 훈계가 우리 안에 들려지죠.
그러면서 또다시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자녀들아, 아비들아, 이 자녀들아, 아들들아, 내 훈계를 들으라. 훈계를 들리게 해서 자녀들이 네 가지의 영적인 그런 이 복을 넘치도록 받아 누리게 하고, 뿐만 아니라 기름진 삶, 넉넉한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것, 이것이 부모의 마음이죠. 성경에 보면은 역사의 위대한 그런 위인들의 삶을 보면은 위인들 뒤에는 반드시 역사의 훌륭한 어머니, 훌륭한 그런 어머니가 계십니다. 미국의 초대 대통령인 워싱턴 대통령 뒤에는 메리 부올의 그런 훌륭한 그런 어머니가 계셨어요. 링컨 대통령, 노예를 해방시킨 이 링컨 대통령 뒤에는 그의 어머니 낸시 여사가 있었습니다. 아인슈타인, 위대한 상대성 이론을 발견한 이 아인슈타인 뒤에는 그의 위대한 어머니가 계셨어요. 성경의 위인들 뒤에도 신앙에 아주 훌륭한 그런 어머니가 계셨죠. 모세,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 광야에서 인도에서 가나안 땅으로 인도한 이 모세의 뒤에는 어머니 요게벳이 있었습니다. 사무엘 선지자 뒤에는 그의 어머니 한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이 사도 바울의 수제자인 이 디모데 뒤에는 그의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가 있었어요. 이렇게 구속사의 세속사의 이런 이 위인들 뒤에는 위대한 그런 어머니가 있는데, 성경의 역사 속에도 여러분들 훌륭한 이 아버지를 찾아보기가 굉장히 희소하죠. 이렇게 세상의 그런 아버지는 자기의 그런 이 자녀들에게 내 아들들아, 내 교훈을 받으라, 지키라 하고 이렇게 교훈할 만한 그런 아버지상, 훌륭한 고상한 인격을 가진 그런 아버지상이 이렇게 없지만은, 이 세상의 아버지는 아들들아, 내 교훈을 받으라. 이 교훈을 들리게 해서 그 교훈으로 말미암아 네 가지의 그런 영적인 그런 풍성한 그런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살게 하고, 기름진 그런 삶을 살게 하고, 넉넉한 풍성한 그런 삶을 살게 하는 것, 이것이 육신의 아버지의 그런 마음이곤 합니다. 청소년들에게는 아버지가 없다는 그런 말이 있답니다. 아이 나이가 4살이 되면은 우리 아버지는 전능전능하다고 그렇게 믿는답니다. 12살이 되어지면은 아버지는 아는 것이 많지 않다라고 그때서야 벌써부터 깨닫기 시작한답니다. 15살이 되면은 아버지는 구식이고 시대에 뒤떨어졌다고 느끼기 시작한답니다. 21살이 되어지면은 아버지는 골동품이고 차라리 없는 것이 낫다고 이렇게 생각을 한답니다.
25살이 되어지면 아버지는 가끔 아는 것도 있고 판단이 옳을 때도 있다라고 판단을 생각합니다. 32살이 되어지면 아버지의 문제를 아버지와 함께 의논하여 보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답니다. 50세가 되어지면 아버지는 참 훌륭했어, 그렇게 여깁니다. 60세가 되어지면 아버지는 내 인생의 미래를 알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깨닫는답니다. 60세, 70세가 되어지면 아버지는 나는 아버지보다 못하다고 고개를 떨쿤다고 합니다. 청소년들에게는 아버지가 없답니다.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그런 시가 있습니다. 소개를 드리면은, 바쁜 사람도 굳센 사람도 바람과 같은 사람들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어린 것을 위해서 난로에 불을 피우고 그네에 작은 못을 박는 아버지가 된다. 저녁 바람에 문을 닫고 낙엽 줍는 아버지가 된다. 세상이 시끄러우면 줄이 앉은 참새의 마음으로 아버지는 어린 것들의 앞날을 생각한다. 아버지의 눈에는 눈물이 보이지 않으나 아버지가 마시는 술에는 항상 보이지 않는 눈물이 절반이다. 아버지는 외로운 사람이다. 아버지는 영웅이 될 수도 있지만은 폭탄을 만든 사람도 감옥을 지키는 사람도 가게의 문을 여는 사람도 집에 돌아오면 아버지가 된다. 아버지 때에는 항상 씻김을 받는다. 어린 것들이 간직한 그 깨끗한 피로. 아버지라는 그런 이 시의 구절입니다. 여러 종류의 그런 아버지가 있다고 합니다. 독수리 아빠가 있답니다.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어서 가족이 보고 싶을 때에 아무 때나 볼 수 있는 그런 아빠를 독수리 아빠라고 한답니다. 참새 아빠가 있습니다. 해외에 유학을 보낼 수가 없어서 강남 오피스텔에 아내와 아이들을 그렇게 살게 하는 이 참새 아빠가 있답니다. 펭귄 아빠가 가장 불쌍한 아빠인데, 펭귄 아빠는요, 등골이 휘도록 일을 해도 아이와 아내에게 다 주고 가족 한번 만날 수 없는 아빠, 펭귄 아빠랍니다. 기러기 아빠가 있는데 아내와 자식은 유학을 보내고 명절이나 휴가 때야 한 번씩 자기 가족을 볼 수 있는 그런 이 아빠, 기러기 아빠랍니다. 우골탑 아빠도 있답니다. 옛날에는 소를 팔아서 대학을 보냈는데 그 대학을 우골탑 대학이라 했답니다. 우골탑 아빠입니다. 아버지라는 그런 수필집에서 이런 글을 가져왔습니다. 아버지는 누구인가? 아버지는 울고 싶지만은 울 장소가 없어서 울지 못하는 것이 아버지다. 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면은 그 눈물을 뺨에 흘리지만은 아버지는 그 눈물을 뺨에 흘리지를 못하고 가슴에 흘려서 가슴에 그 눈물이 가슴에 고인다.
아버지는 가족을 자신의 수레에 태워서 묵묵히 끌고 가는 말과 같은 그런 존재이다. 정작 아버지가 옷걸이에 걸고 싶은 것은 양복 상의가 아니라 아버지의 어깨에 누르고 있는 무거운 짐이다. 아버지의 그런 이 이마에 하나둘 늘어나는 그런 주름살은 지나온 삶의 흔적이다. 아버지의 구부정한 그런 허리는 삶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서이다. 아버지가 아침 식탁에서 성급히 일어나서 직장으로 출근하는 그 직장은 정글에서 도망가고 싶은 같은 그런 정글과 같은 그런 세상으로 나가는 것이다. 정글에서 도망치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지만은 참아야 한다. 아버지는 가장으로서 강박감과 책임감에 사로잡혀 산다. 내가 아버지 노릇을 제대로 하고 있나? 내가 정말 아버지다운가? 날마다 자책하면서 살아간다. 아버지의 지위가 높지 못한 것에 대해서 불만이 있지만은 아버지는 그런 마음에 속으로만 운다. 아버지 마음은 먹칠을 한 유리로 되어 있어서 속은 잘 보이지 않는다. 거대한 기대한 만큼 아들과 딸들의 성적이 좋지 않을 때에 겉으로는 괜찮아 괜찮아 하지만은 속으로는 매우 화가 나는 그런 사람이다. 아버지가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는 것은 체면과 양심과 체면과 자존심과 미안함이 어울려져서 그 마음을 쉽게 드러나지 못하기 때문이다. 아버지는 늘 자식들에게 그럴듯한 그런 교훈을 하면서도 자신이 실제로 모범을 두지 못한 것 때문에 미안해 생각하고 남모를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다. 세상의 아버지예요. 세상의 그런 이 아버지들은 아이들, 자녀들아, 아이들아, 아들들아, 내 교훈을 마음에 들으라 라고 이렇게 교훈하지만 그 교훈대로 살지 못하는 것 때문에 미안해하고 부끄럽게 여기고 끊임없이 마음속에 눈물을 흘리는 것이 아버지라는 그런 존재입니다. 세상의 아버지는 이러합니다. 근데 성도에게 또 한 분의 그런 아버지가 계시죠. 성도에게 또 한 분의 그런 아버지가 계시는데 그것은 영의 하늘의 그런 아버지입니다. 하늘의 아버지는 어떠하신 그런 하나님이신가? 6.25 동란 때 전후로 해서 많은 그런 한국에 있는 고아들이 외국으로 많이 입양을 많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럴 때 서양인들이 이 입양을 시킬 때의 그 입양의 원칙은 우리의 입양의 원칙과 다르다고 합니다. 서양인들은 고아를 입양을 시킬 때에 입양인 가운데서 영리하고 똑똑하고 키도 헌출하고 잘생긴 아이들, 이런 아이들을 입양시키는데 시킬 것 같은데 그렇지를 않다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고 고아 가운데서 가장 약한, 고아 가운데서 가장 뭔가 조금 좀 부족한 그 아이들을 입양을 시켜서 고국을 방문한다고 합니다.
하나님께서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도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 입양을 시키셨는데 영리하고 똑똑한 자, 재물과 학벌과 문벌과 재벌이 좋은 자를 우리를 입양을 시킨 게 아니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보라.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며 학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며 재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저와 여러분, 세상과 사람 가운데 영리하고 똑똑하고 잘난 사람들 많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을 다 뒤로 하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의 양자로 양녀로 입양시켜 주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은 어떠하신 하나님이신가? 우리의 영의 아버지는 어떠하신 그런 분이신가? 요한복음 10장 29절 말씀에 원수의 손에서 아무도 빼앗을 수 없을 만큼 우리를 지키시는 강하신 아버지가 되십니다. 마태복음 6장 26절 말씀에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를 말라. 이는 다 이방인들이 구하는 것이라. 하나님께서는 넉넉하신 그런 아버지가 되십니다. 아버지의 그런 재산을 상속받아서 멀리 타국에 가서 허랑방탕한 그런 삶을 살고 그 아들이 돌아왔을 때 아직 상가가 먼데도 불구하고 아버지가 자기 아들을 바라보고 알아보고 신발도 신지 않은 채 달려가서 아버지가 그 아들을 안아주고 가락지를 끼워주고 그를 해서 끊임없이 이 돼지를 잡아서 잔치를 베풀어 주신 이 아버지, 따뜻한 그런 아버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성경에 보면은 사복음서에 보면은 세 번 울으셨다 하는 그런 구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말씀에 나사로의 죽음 앞에서 예수님께서 우셨다 했습니다. 누가복음 19장 말씀에 멸망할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하면서 예수님께서 하염없이 눈물을 흘리셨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27장 말씀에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눈물을 쏟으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5장 7절 말씀에 자기를 능히 죽음에서 건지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심한 그런 통곡과 눈물로 하늘의 아버지 앞에 아뢰었다라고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눈물을 많이 흘리셨어요. 예수님께서 눈물을 많이 흘리시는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분이심으로 여러분들 하나님 아버지는 어떠실 것 같습니까? 찔러도 피 한 방울 나오지 않는 그런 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그런 성품을 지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울보의 그런 예수님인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도 울보의 그런 하나님이셔요.
예레미야서 9장 1절 말씀에 어찌하면 내 머리는 물이 되고 내 눈은 눈물의 근원이 될고 죽임을 당한 딸 내 백성을 위하여 주야로 울리로다. 누가 울어요? 하나님 아버지께서 주야로 웁니다. 멸망당할 자기의 딸을 위해서 주야로 눈물을 흘리시는 하나님 아버지, 영의 아버지, 하늘의 아버지가 되시죠. 예레미야서 14장 17절 말씀에 너는 이 말로 그들에게 이르라. 내 눈이 밤낮으로 그치지 아니하고 눈물을 흘리니 내 딸 내 백성이 큰 파멸 중한 상처로 말미암아 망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눈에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노아 홍수 때 40주야를 지면에 비가 흘렸는데, 이 비가 내렸는데 어떤 신학자는 이렇게 성경을 해석하기도 합니다. 40주야 지면에서 비가 쏟아내리는 것은 이 노아의 홍수로 말미암아서 멸망당할 의 자들에 대한 하나님의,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눈에서 흘리는 눈물이다. 40주에 흘리는 눈물은 하나님의 그런 아파하는 그 눈물의 눈물이다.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영의 아버지께서 눈물을 그렇게 흘리시는 아버지시고, 눈물을 흘리시는 그런 모든 성도들, 자기 백성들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시는 그런 하나님이 되십니다. 요한계시록 7장 17절 말씀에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에서 눈물을 씻어주신다. 요한계시록 21장 4절 말씀에 모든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신다. 히스기야 왕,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는 그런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에 히스기야 왕이 눈에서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을 때에 곁에 오셔서 눈물을 흘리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오셔서 히스기야 왕이 눈물을 흘릴 때에 함께 눈물을 흘려서 히스기야 뺨에 눈물을 닦아주셔요. 시편 42편 3절 말씀에 다윗이 사람들이 하는 말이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면서 끊임없이 눈물을 흘립니다. 이때 하나님께 찾아와서 함께 눈물을 흘리시며 그 다윗의 뺨에 눈물을 닦아주셔요. 저와 여러분이 눈물을 흘리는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마음이 아파서 남 모르게 흐르는 그런 눈물을 흘릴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함께 눈물을 흘리시고 우리의 뺨에 눈물을 닦아주셔요. 우리의 마음에 상처되는 그런 마음에 반창고를 하나님께서 발라주시죠.
우리가 육신의 질병이 들어서 그 고통이 너무나 심하여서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빨리 이루고 싶습니다 하는 걸 탄식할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 우리의 눈물을 흘려주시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세요. 내가 이 정도밖에 되어지지 아니하는가 하는 것으로 인해서 아파하고 탄식할 때에 하나님께서 찾아와서 함께 눈물을 흘려주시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많은 그런 눈물을 흘릴 때가 언제인가? 폭포수와 같은 그런 눈물을 흘리실 그런 때가 있어요. 그때가 언제인가? 그때는 내 아들아 내 훈계를 들으라 하는데도, 외치는데도 그 훈계를 들이지 아니하고, 그 훈계를 들이지 아니하고 아버지를 떠나서 멀리 탕자처럼 멀리 아버지를 떠나서 유리하며 방황하는 그런 삶을 살 때에 우리 하나님의 눈에서 눈물이 마르지 않도록 끊임없이 눈물을 흘리시죠. 노아시대처럼 노아시대 사람들이 죄악이 관영하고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고 내 아들들아 내 교훈을 내 훈계를 들으라 하는데도 그 훈계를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멀리 떠나서 죄악에 관여하며 먹고 마시고 시집가고 장가가는 그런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사랑하여서 좋아해서 아내로 삼아서 패역한 그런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는 눈에서 끊임없이 눈물을, 40주야의 눈물을 이 비를 쏟으셨, 지면에 비를 쏟으셨던 것처럼 하나님의 눈에서 눈물을 끊임없이 쏟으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육신의 아버지의 훈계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영의 하나님의 그런 이 훈계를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보호하리라, 내가 너를 지키시리라, 그가 너를 높이리라, 영광스러운 그런 면류관을 얻으리라 하는 그런 이 놀라운 영광을, 열매를 받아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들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라 말씀했으니 육체의 아비의 훈계를 들을 줄 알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영의 아버지의 훈계를 들을 줄 알게 하여 주셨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너를 보호하리라, 너를 지키리라, 너를 높이리라, 영광스러운 그의 면류관을 얻게 되리라. 네 가지의 영적인 풍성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